무시하거나 이상한 사람들도 많지만 참 괜찮은 사람들도 많잖아요.
지민이가 지금 지민이랑 우리 아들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 원장님한테 정말 감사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동역인이다 보니까 경찰서에서도 동역을 일을 해요.
음, 통역.
이제 동역 일을 했을 때는 이제 우리는 조사받게 되면 그때는 새벽까지도 가요. 이제 같이 이제 조사 막 해야 일을 해야 돼서 그 긴, 긴 시간 해야 되면 그때는 그쪽에 그 어린이집 원장님이나 그분들이 열두 시
아, 시간 조사를 받으면.
봐주는구나.
한밤 한 시까지도 봐주신 적도 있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이제 일자리 찾고 있을 때는 고용노동센터에서 김진 선배님이 너 걱정 마라, 나 너한테 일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저랑 계약까지 하셔가지고.
와우, 감사하네. 오. 김진 선배님.
네, 김진 선배님.
김진 선배님
얼마나 고마우면 여기서 실명을.
김진 선배님. 선배님 감사합니다.
선배 진짜 감사하네요.
이제 우리는 계약이 일 년만 해요. 십이월 달에 끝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신선미 선배님도 그분들
신선미 선배님. 신선미 선배님, 김진 선배님 감사합니다.
김진 선배님에서 김진선미 선배님.
네.
너무 도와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 그분들이 그렇게 고마워요.
아, 근데 이분 입장에서 굉장히 고마운.
저, 네, 정말 너무 고맙죠. 왜냐면 저를 이해해주고 제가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니까 그것이 제일 감동스럽고 여기가
어, 그럴 것 같아.
네.
마음이 따뜻한 거죠.
아이고, 그래.
그래도 한국에서는 계속 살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면 한국 사랑하고 <laughs> 좋아하고 저 뭐 모든 분 그렇게 나쁘다는 거 아니고 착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친절하시니까 여기서 꼭 행복하게 잘 살고 싶죠.
그렇죠.
앞으로 화날 때마다 사개국어로 대답을 하세요.
<laughs>
이제 평생 한국에서 살 텐데 한국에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뭐예요?
지금 오래전부터 제가 지금 외사교 경찰서에서 외사교 지금 그쪽으로 들어가려고 시험을 보고 예, 경찰서, 예, 외사계로 들어가려고 지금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경찰서 외사계.
아, 경찰이 되시려고요? 오.
왜냐하면 사개국어를 하니까 충분히
그럼요.
도움이 되죠, 조사에도. 네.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가서 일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애기들이랑 행복하게 그냥 저만 아니고 모든 다문화 가족 애기들이 차별받지 않게끔 잘 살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숙제입니다.
그것이 제 꿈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음. 지금은 그래도 열심히 일하면서 주변 사람들 도움 받으면서 뭐 이렇게 살고 있지만 미래가 앞으로 살아갈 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아요.
고민이 너무 큰 고민 하나 있어요.
어, 또 고민이, 예.
진짜로. 예, 너무 고민이 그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되는 거는 그것 때문에 오게 되었거든요.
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지민이가 내년에 저기 입학하려고 제가 이제 학교 보내려고 일곱 살에 초등학교 들어가려고 상담 받으러 갔는데 상담을 받고 있는데 교감 선생님 뒤쪽에서 다른 분 선생님들이랑 우즈벡 사람인데 여기까지 어떻게 보내냐, 된, 한 편이 되냐 그런 식으로
아, 일곱 살에 초등학교 들어가려고.
형편이 어떻게 되냐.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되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때는 제가 너무 속상하고 어떻게 지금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차별이 가고 있는데 이 내 애기를 이 학교로 보내게 되면 이 애기가 당연히 차별을 받는 것이 내 눈앞에 나타나고 있는데 어떻게 보냈냐라고 너무 걱정되기도 하고 이 애기들이 차별 안 받았으면 해요.
아.
왜냐면 솔직히 말하면 우리 애들은 다문화, 우리는 다문화 가족이지만 한국인 애기잖아요.
그렇죠, 한국인이죠.
한국 사람이잖아요.
국민이죠. 대한민국 국민이죠.
근데 왜 대한민국 국민이 자기 나라에서는 차별받고 있는 것이 너무 여기가 안타까워요.
그렇죠. 이해가 안 되죠, 진짜로.
예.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 고민이 되는 거는 우리 애기들 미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제가 이렇게 차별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 애기가 차별 안 받았으면 해요. 왜냐면 제가 얼만큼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내 애기 둘이를 상처받은 거를 못 보거든요. 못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애기들은 좋은 데 보내고 싶고 좋은 학교 보내고 싶고 좋은 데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정말 모든 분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그냥 우리를 한국 사람처럼 봐주시고 그렇게 이렇게 차별하지 마시고 그냥 예쁘게 봐주셨으면 해요. 정말 좀 부탁이에요.
한국을 사랑해서 오셨는데 차별을 받는다고 하니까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
네, 어, 그 우리 고민의 주인공이 힘든 거, 상처받았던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울먹거리면서 뭐 얘기를 할 때마다 <clears throat> 우리 따님의 표정을 보면요.
진짜.
다 알고 있는데 애써 외면하려고 지금 엄마가 힘들어하는 얘기나 엄마가 괴로워하거나 그러면은 자꾸만 못 들은 척하거나 이렇게 외면하거나 못 알아듣는 그런 표정을 지어요.
맞아요.
왜냐면 본인도 힘들어하면 엄마가 더 속상해할까 봐. 우리가 어 지금 말씀대로 아이가 점점 막 저런 표정과 저런 행동을 안 하게끔 예, 우리가 잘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따뜻하게 이렇게 대해줄 필요가.
형님 옆에 있는데 너무 정말 공감을 옆에서 하시느라 진짜 그 기운이 막 다 느껴져요.
어. 그러니까
막 네.
아, 아 저는 뭐 이 티비 프로그램이니까 나와서 텔레비전 재밌게 해야 되고 그러는데 이, 이 subject 갖고는 재밌게 못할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좀 얘기 들어보시죠.
그냥 듣고만
음.
아, 그렇죠. 그냥 진지하게 의견을 좀 얘기해 주시면.
싶었어요. 저는 이 진짜 이거 고민이라고 생각하고 음. 이게 아까 그러셨잖아요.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처럼 해주세요. 그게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이 아니고 인간이 인간으로서 인간 다른 인간한테 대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죠.
뭐 인종 이거는 너, 예, 너무
피부 색깔이건 뭐건.
아까 얘기한 거?
나한테 나한테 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엄마한테 음.
부모님이나
했을 때 특히 아무 영어도 잘 못했고 그때 뭐 치킨집 갔는데 치킨 시킬 때 한 치킨을 사고 싶은데 뭐니까 one 그랬더니 그냥 조각 하나 주는데 엄마는 그 거기서 이제 놀리는 거 보고 어 그냥 아니 그냥 아 진짜 아 진짜 미안해.
너무 화가 나죠.
그 방송 내보내지 말고.
안 내보내요, 안
아니 다른 거 아니
아, 진짜
내보내요, 안 내보내요.
다른 거
열받으셨.
아 정말 화가 나죠.
다 영어로 쓰다가 영어만 영어랑 한국말 써.
어.
그런데 알아야 될 게 지금은 옛날하고는 미국도 많이 변했어요.
아유.
요새는 뭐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오 환영해주고 막 이렇게 어,
그렇죠, 아무래도.
음.
드라마 이런 것들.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돼야 되고 왜냐면 우리나라도 옛 다른 나라 문화를 받아들인 지가 한 뭐 십오 년, 이십 년밖에 안 돼서 사실상 오래,
그렇죠. 그럼.
네.
오래됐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변할 텐데.